안녕하세요. 아무도 없죠? 이십 분 정도 나와서 낚시했고요. 아, 쭈꾸미 사이즈 뭐 끝내줍니다. 이야. 우후후후후. 자, 오우. 자, 먹을 만큼 잡았어요. 이 정도. 뭐 잠깐 낚시했는데, 음, 한 마리 더 잡았는데 올라오다가 하나 떨구고, 오, 이 정도면 들어가서 점심, 음, 반찬으로, 예, 먹어야겠습니다. 어, 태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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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도망가면 안 되지. 어이구. <laughs> 어? 하나 어디 갔지? 하나 도망갔나? 하나 도망갔네? 이런. 어? 어디 갔어? <laughs> 이런. 한 마리 더 잡을까 그럼? 어? 분명히 네 마리였는데 다섯 마리, 세 마리 또 한 마리 갔네? 어이, 나 참. 자, 이 태클은, 자, 텅스텐 팔분의 삼 온스, 어, 스퀴드원, 에기 dropper, red head white, 고추장이라고 하죠. 음, 제가 바늘, 불소 코팅 바늘이 굉장히 예리하고 얇아서 주력으로 쓰는 에기고요. 요거는 텅스텐 뽕돌, 음, 루어맨에서 판매하는 무소경님이 제작하신 텅스텐 뽕돌. 에, 릴은 라이거, 라이거 에이엘, 낚싯대는 이카메탈입니다. 어, 이카메탈. 어, 한 마리 어디 갔지? 잡을까? 한 마리 더 잡아야 하나? 에이, 참네. 어디 갔나? <laughs> 자, 종료하겠습니다.